오늘은 깨어 있어야 한다는 제목으로 깨어 있으라. 마태복음 24장 35절에서 42절 말씀을, 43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말씀을 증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 마태 24장은 계시록을 축소해 놓은 소계시록 장이죠. 지금 이 말씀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있어질 일들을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생각지 않은 때에 주님이 오신다는 말씀이죠. 신약 성경에는 주님께서 도적같이 오신다는 내용이 세 군데 있습니다. 도적같이 오신다는 말씀이 세 군데 있습니다. 노아 때와 같고 노 때와 같다는 것은 노아 때도 방주를 지어서 홍수가 나고 40일을 물이 쏟고 비가 내리고 할 때에 배가 물에 잠겨서 동네 사람들이 다 물에 잠겨 죽기까지 깨닫지 못하더라. 그러나 노아 식구만 배를 탄 것처럼 그리했습니다. 노 때도 마찬가지예요. 유황 불비가 쏟아지기까지 깨닫지 못했다는 것. 그러나 롯과 롯의 처와 두 딸들만 소돔과 고모라 성을 빠져나왔다는 것이죠.
이때와 마찬가지로 주님 오시는 때에도 똑같은 일이 있어진다는 거죠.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 없고, 그러나 성경에 깨어있는 빛의 자녀들만큼은 그 날과 시는 모르지만 시기에 대해서는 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 보면 빛의 자녀들은 시기를 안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누가복음에서도 그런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복음 12장 35절부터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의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이제요, 이 시대가 끝이 됐습니다. 끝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육적 이스라엘이 예수님 출현하심으로 끝을 맺고 선지자와 율법은 세례 요한의 때까지 끝이 났다. 누가복음 16장 16절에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금 율법의 완성으로 새 복음을, 하늘 복음을 전하실 때에 육적 이스라엘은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아직도 지금도 통곡의 벽에 가서 메시아 보내달라고 구원자 보내달라고 통곡하고 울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멀리 떨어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주님이 왔다가 가시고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첫 선민이었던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왔다 가신 걸 아직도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주님 다시 오시는 이 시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깨어있지 않으면, 성경의 깨달음이 없이 깨어있지 않으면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없고 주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둘이 매를 갈다가 하나 데려가고 하나 버려두고, 두 남자가 같이 잠자다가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 버려두고, 그러면 홀연히 주님께서 도적같이 밤에 추수하러 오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모으러 오실 때에 버려두는 사람이 있고 데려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과연 여러분과 저는 어떤 입장에 서 있어야 될까? 데려가는 입장에 서 있어야 되는데 주님이 나를 데려가실 만큼 나는 깨어있는 신앙을 하고 있을까? 이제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때가 오늘날인 줄 믿습니다.
네.
누가복음 12장 47절 48절 말씀 보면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연약한 성도들보다, 연약한 사람들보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역자들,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더 찾으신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더 많이 맡겼기 때문에 알고도 행치 아니하였다고 더 많이 매를 맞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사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주시는 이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말고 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바로 깨닫고 주님이 임재해 오실 날이 언제인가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어느 때에 오신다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고 어디로 오신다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누구와 함께 오신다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고 와서 무엇을 하신다는 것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멘.
단지 우리가 알지 못할 뿐이죠. 이 말씀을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깨닫게 해달라고 간구하면서 이 성경에 약속해 주신 이 말씀을 찾고 찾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밝혀 주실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부디 성경을 잘 깨닫고 깨우치셔서 주님 오시는 그 때에 쫓겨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잘하였다 칭찬받는 귀한 종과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